낚시가 대규모 업데이트를 했어. 킹피스처럼 신세계가 생겨서 섬이 엄청 많아졌어. 신세계로 가려면 보스전을 해야 돼. 돈도 새로 모아야 하고 원래 낚싯대 능력치가 엄청 떨어져. 그래서 신세계 낚싯대를 새로 모아야 돼. 진행도도 낮아지고 바도 좁아져서 엄청 어려워.
여기 바다에는 해왕같이 생긴 레비아탄도 있어. 신세계 도감도 완성할 수 있을까?
낚시도 두 번째 바다가 생겼어. 신세계는 어딜까? 킹피스처럼 만들었으면 어딘가 선장이 있을 텐데. 신세계 선장을 찾아라. 어? 바다의 여행자. 정말 이런 엔피씨가 있었어? 어? 준비되어 있습니다. 아직 뭔가 부족해요. 그 생물의 힘은 통로를 막고 있다고? 그린원의 지하실. 지나가게 해줘. 오, 이거 뭐야? 오, 뭔데? 이런 연출은 또 처음인데. 드디어 신세계로 가는 주문을? 어, 나 이런 지팡이 없는데 어떻게 된 거지? 뭔가 열렸어 일단. 전투가 시작됩니다. 뭐야, 싸워야 돼? 오, 오! 뭐야, 보이스까지? 뭐야, 이 오징어는? 오빠라고? 번역 이상한데? 손전등을 잡아서 어떻게 하는 것 같아. 빨리 주변을 돌아보자. 저기에 뭔가 반짝반짝거리는 게 있어. 오케이, 요거는 점프해서 피해주면 되고, 일단 글라이더도 최대한 빨리 이동을 해야 돼. 오케이, 좀 천천히 해도 되네. 여기로 넘어가면 뭔가 있을 것 같아. 가자! 야! 야! 등불을 여기 있으면 안 맞아 일단. 아, 이거 불 색깔이 바뀌었어. 오, 요런 식으로. 야! 아, 잠깐만, 보스 체력이 두 칸인데 색깔을 맞춰야지 더 많이 깎이는 거 아니야? 오케이, 요걸로 색깔을 바꿔서 공격! 오, 맞다 맞다. 색깔을 딱 맞추면 더 세게 깎여. 삼 세계도 갔던 기노스인데 이 정도쯤이야. 기노스 실수만 하지 않으면 돼. 그러니까 무지개 색깔 같은데? 그게 좀 뭐지, 뭐야? 이 페이지인가? 불안한데. 오, 점프만 잘하면 돼. 괜춘 괜춘. 오, 나한테도 공격하는데? 잠깐만, 여기 있으면 그냥 무적이야. 차분하게. 오케이. 이야. 스킬라급 보스인지 알았는데 쉬워. 업데이트하고 며칠 지나서 그런가? 너무 쉬워졌는데? 첫날은 또 분명 어려웠을 거야. 에이, 보스 맞아? 저 뭐야? 스킬라 뭐 들고 있어. 스킬라보다 센 거 같진 않은데? 야, 너는 누구야? 뭐야 얘네? 오, 세 명이 따라갔어. 오, Second Sea. 잠깐만, 뭐야, 킹피스 느낌 뭐지? 천 레벨 넘은 사람들 많아. 잠깐만, 나 근데 왜 돈이 영이 됐지? 시작섬도 엄청 커졌다. 넘어왔는데 레벨이 천이백이야. 도감이 다 비어있어. 웨이브본. 여기 완전히 다른 바다인가? 어? 잠깐만. 프리즘 낚싯대 왜 이거 안 되지? 너프했나? 야, 능력치 너프됐어. 그러면 신세계에는 또 다른 최강의 낚싯대가 있다는 건가? 싹 다 마이너스인데? 근데 걸리자마자 신화? 봐도 짧아졌어. 너무 밸런스가 어긋나서 이제 새 출발하라는 이런 신호인가?
<gasps> 레벨 왜 이렇게 많이 올라? 어, 진행도 플러스는 똑같은데? 근데 유인 속도가 너무 올라갔어. 오, 야, 신세계의 섬이 일곱 개가 새로 생겼다. 저주받은 해안 여기 뭔가 있을 것 같은데? 야, 잠깐만, 유인 시간이 떨어져서 이렇게 할 수밖에 없어. 진행도가 오 퍼센트, 십 퍼센트가 아니라 뭐 사 퍼센트짜리도 있나 본데? 뭔가 좀 바뀌긴 했어. 아, 근데 돈부터 좀 벌어야 되는데. 여기서 팔면은 이제 이 세계 돈 되는 거 아니야? 오호. 시작의 섬부터 하나씩 정복하자. 오, 여기 많이 몰려있다. 이거 뭐 있어 여기. 이거 오라 이거 뭐야? 신세계에서 한 곳에 몰려있다는 거는 뭔가가 있어. 오! 이국적인? 이거 팔십 퍼센트지? 오, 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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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라. 오, 이거 바 짧아지니까 난이도 급상승했어. 아, 이거 신세계 걸로 사야 될 것 같은데. 그래도 심연의 노래. 오, 이거 뭐야 이거? 이국적인 거북이. 거북이 등에 해초가 잔뜩 생겼어. 어, 여기는 낚싯대 파는 게 없나? 오, 잠깐만. 오, 이십만 원짜리 뭐 판다. 팔뼈로 됐는데 손에 보석 같은 거 가지고 있어. 요게 마이너스 된 거 감안하면은 프리즘보다 더 좋을 수도 있겠는데? 이게 이 세계 거는 마이너스가 없어. 잠깐만, 프리즘보다 바가 더 넓은데? 제일 좋은 낚싯대부터 사야 되겠다. 뭔가 여기에 제일 좋은 게 있을 것 같아. 오? 잠깐만, 이거 낚싯대 아니야? 뭔가 낚싯대가 다 특이하게 생겼어. 몽상가 막대. 어? 잠깐만, 이거 아까 그 보스랑 좀 머리가 비슷하게 생겼는데? 행운, 오, 유인 속도 좀 빨라. 근데 보석 지팡이가 럭키가 더 좋은데? 신세계 낚싯대에 심연의 노래를 인첸해보자. 블레스송. 영혼의 지팡이도. 자, 신세계에서 가장 좋은 낚싯대. 어, 잠깐만, 바가 좀 짧아 이거는. 여기는 기본이 다 마이너스 육십이야. 이거 심연의 노래는 이제 거의 필수다. 이상한 게 너무 많이 잡혀. 전설! 헉, 야, 전설 마이너스 팔십이. 와, 이거 속도 봐. 우와. 이렇게 강제적으로 난이도를 올릴 수 있다니. 신세계 아이디어도 나쁘지 않아. 오, 뭐야 이거. 아, 이렇게 두 개씩 잡아주는 느낌이구나. 잠깐만, 이거랑 비슷한 능력치 아닌가? 이제 신세계에서는 얘가 Lord of the Depths야. 오케이, 신화. <gasps> 신화 마이너스 구십이다. 진행도가 뭔가 좀 이상한데? 이거 진짜 Depths 안 쓰면은 지옥이야. 일 세계의 비밀이랑 거의 맞먹는 속도? 바가 짧아져서 더 어려워. 노래 썼는데 못 잡으면 안 돼. 잡았다. 거머리가 신화야. 오, 이색적인? 구십오 퍼센트. 와, 딥 코랄 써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구십오면은 <laughs> 못 잡을 것 같은데? 야, 신세계가 괜히 신세계가 아니야. 킹피스급으로 난이도가 올라간 느낌? 심연의 노래 무조건 있어야 돼, 여기는. 잡았어. 오, 오, 깜짝이야. 이거 생선이 맞아? 여기 자체가 심해어들만 살고 있는 것 같아. 블루라군. 여기는 등대 같은데. 오, 여기 있다. 와, 얘는 컨트롤이 마이너스. 오, 탄력성 좋다. 가격치고 능력 괜찮은데 이거는? 어, 잠깐만, 바가 너무 짧아. 돈 날렸어. 이 정도면 거의 기본 지팡이인데? 차라리 해골이나. 바가 이게 제일 넓어. 오? 바도 넓은데 얘도 퓨징 있다. 오십만 원보다 이게 나은 것 같은데.
오오오, 잠깐만, 뭐야? 방금 사기 아니야? 오, 이국적인. 야, 뭐야 이거? 뭐가 이상한데? 야, 마이너스 구십이야 이것도? 오, 블룸 뎁스 드리프터. 벌써 잡아버렸다. 봐도 넓은데 퓨슝도 되고 돌연변이도 새로 붙어. 인챔 붙을 때마다 이렇게 생긴다. 일단 이국적인을 얻었으니까 다음으로 가자. 오! 심연의 노래랑 합쳐지니까 진짜 빨라. 육십사 배로 한 번에 다 깨버릴 거야. 새로운 보트 몽상가 구속. 뭐야 이거 너 왜 이렇게 커? 이거 배 맞아? 해골이 그려져 있어. 약간 유령선 같기도 하고. 신세계 이국적인 싹 다 잡아버릴 거야. 오, 나왔다. 마이너스 구십이 퍼센트. 와, <laughs> 잠깐만, 이거 왜 이렇게 잘 터져? 아까 잡은 거랑 좀 비슷한데? 소나무? 섬이 되게 작은데? 오, 여기는 약간 컨셉이 달라. 소나무처럼 뾰족뾰족하면서 길쭉길쭉해. 오, 나왔다. 잘 나와. 마이너스 육십오 퍼센트. 그냥 납작한 거 같은데. 웨이브본. 메인 섬도 잡아버리자. 일반 생선이랑 좀 비슷해. 무스우드 신세계 버전 맞아. 오, 나왔다. 오, 생기게 좀 특이해 여기는. 오, 속도 뭐야? <laughs> 잠깐만. 심연의 노래 쓰면 이것도 빨리 터지는 건가? 볼텍스레이. 여기는 머시그로브 같은데? 럭스그로브. 잠깐만, 이름만 살짝 바꿔놓은 거 아니야? 오, 나왔어. 마이너스 팔십. 아이돌피쉬. 육십사 배 썼더니 끝에 거만 나와. 다음은 엠버리치. 오, 여기는 별도로 호수가 있다. 오, 이색적인. 생기게 특이해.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오, 색깔이 약간 무지개 같은데? 일단 섬마다 나오는 이색적인은 다 잡았고. 아, 열린 바다. 아, 여기다. 신화? 오, 뭐야, 아기인가? 오, 사면타가 잘 터진다 생각보다. 오, 이거 생긴 거 좀 특이해. 펠리칸 뱀장어? 뱀장어. <gasps> 이빨 봐. 너무 눈부셔. 오, 이국적인. 칠십팔 퍼센트. 와, 이거 속도가 예사롭지가 않아. 벨붕이야 진짜. 오, 뭐야. 다크 엑스레이. 색깔이 좀 이상해. 다크라서 그런가? 어, 잠깐만, 더 희귀한 거 하나 있어. 와, 진짜 빠르다. 어, 뭐야 이건 또. Squid? 어, 오징어 변인가? 해파리랑 오징어 합쳐놓은 건가? 오, 하나 더 나왔다. 똑같은 건가? 칠십팔. 어, 마지막 이국적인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육십사 배 썼는데도 잘 안 나와. 날씨를 안개 낀 밤으로 만들어야 돼. 다른 이국적인이랑 달라. 흐린 날씨로 반복해서 만들어주다 보면은 어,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오, 잠깐만. 방금 뭐 보인 것 같은데? 오? 뭐야? 잠깐만, 메시지가 안 떴는데 이런 게 있어. 왜 이벤트 표시가 안 뜨고 나오지? 아, 이게 움직이고 있구나. 이렇게 따라가면서 해야 돼. 아니, 떴으면 뜬다고 말을 해야지. 이러다 없어지는 거 아니야? 우와, 뭐 엄청 큰 거 하나 있는데?
오, 이건가? 야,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오, 삼지창만이 날 살려줬어. 오, 야, 잠깐만. 심연의 노래보다 삼지창 효과가 더 사기인데 이게 맞아? 오, 야, 이벤트 있었구나. 야, 느낌이 달라. 그냥 뱀장어 같이 생긴 것 같은데? 심상치 않아. 오, 야, 무서워. 야, 해왕같이 생겼는데? 야, 뭐야 이거, 나를 공격해 나한테. 없어졌어. 오, 시 레비아탄. 작은데 생각보다? 원래 바다 갈치가 약간 더 커진 것 같은데 그냥? 불이 왜 이렇게 돼 있어? 원래 이거보다 더 큰 거 아니야? 뭔가 이상한데? 평가를 받아보자. 오, 빅이다. 오, 왜 커졌어? 이제 살짝 느낌 있는데? 결국 신세계도 정복해버린 것인가. 오, 야, 뭔데 이거 베르 맞아? 와, 엄청 붙었는데도 안 깎여 체력이. 오, 왜 일어났어?